오케이, 못하는 컨셉 손절 기념 연막 제외 요원. 그러면은 뭘 해야 될까요? 한우가 뭐 척후대 하겠죠?
네.
한우 형.
응?
아, 스카이 할 거야? 어?
행돌아.
응?
나 집에 불났나봐. 가봐야 될 것 같아, 행돌아.
<laughs> 알았어, 안 할게. 너 뭐하지? 세이지? Let's get it! <laughs> 가보자, 가보자. 아니 뭐 이건 팀원이 잘못한 거야.
저쪽 제트는 자기가
난 잘못한 거 없어.
와, 존나 안 팔겠다, 이거.
뭐라고?
와.
형, 나 버니버니.
적당 것을 모르네, 너는?
어?
적당 것을 모르네, 너는?
<laughs>
딸기 맛 보러 가고
그러니까 적당
아니 형.
싶으면 말을 하시지.
것이라는 게 있는데 너는 뭐야?
아니 형, 잘할 수도 있잖아.
너 뭐야?
왜 무조건 못할 거라고 가정하는 거야?
아니, 너 그냥 나 오늘 연패시키려고 작정한 거지, 이게.
아니 형, 잘할 수도 있잖아. 아니 왜 못할 거라고 가정하냐고.
나 오늘 못 이기고 방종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, 너.
아니 잘할 수도 있잖아. 아니 잘할 수도 있잖아. 아니 좀 들어봐. 나 버니버니 구독자야.
나도 구독자야, 나.
길을 열어줘, 스카이. 바로 뒤따라갈게.
브림님.
네.
저 뒤지실래요?
<laughs> 아 잘했어요, 잘했어요. 아니 브림 잘했어요.
그러니까 이 판 지면요, 브림님. 님 탓이긴 해요.
아, 네. 근데 행돌 레이즈는 처음 보긴 해요.
저도 처음 봐요.
네, 출동. 가서 처치.
연막 좀. 어 뭐야? 아니
여기 회복시켜야.
Later.
구슬이 먹혀졌지?
행돌아.
어?
수고했어.
아니 어디가? 어, 형아! 어? 나 꼴등이야 근데? 꼴등 노인정 한우예요 님들. 내가 범인이 아니었다니까요 진짜. 이거 봐, 이거 이 사람이 범인이에요. 저 아니에요 진짜로. 예? 나 여기서 한 판 더 지잖아? 그럼 나 인정할게. 나 한 판 더 지면 인정할게. 나 불멸인 거 인정할게. 하지만 but BUT 나 절대 안 내려가. 오케이, 내 맵 나왔네. 어센트. 어센트 오멘 해버리면 되는데.
너는 처음이자 마지막이다.
어센트가 또 레이즈 맵인데. 아 진짜요? 단판 레이즈 한번. 야, 적팀에 그 사람 있다. 전판 우리 연막. 연막 차이가 뭔지 내가 정확히 보여줄게. 안되겠다. B rush 한번 갈까요? 망상할게요.
시야를 훔쳐주지.
비지점. 잘 안 보일 거.
나이스. 둘 다 시장, 둘 다 시장.
적군이
나이스.
아직 시야를 적발견.
나사? 못 가? 왜 못 가? 왜 못 가?
재장전 중.
뭐야! 오!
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이 재수없는 놈 이거.
재장전 중.
게임이 왜 이렇게 쉽지 근데?
애조진 깨달았겠.
진짜 연막해서 그런가?
페이드.
B 가죠, B? 스파이크 B니까. 무조건 CT인데. Nice. 아니 바로 올라가면 되는 거니까. 나 약간 유희 즐겼다는데 유희 즐겨가지고 살짝 삐끗한 거 가지고 뭐라는 거 좀 그렇다 진짜.
돈이 좀 남는데 버려줘서 고마워.
오, 그러셨어요?
망상값. 펀드 망상. 오!
재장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 nice nice. 오 다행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상대 세트 월샷 오지게 맞았다.
재장전 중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
재장전 중.
그림자가 간다.
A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아 이걸 못 잡아? Nice. 방금 근데 사실 페이드 저거 눈 깨준 것만으로도 1인분 이상 한 거예요 방금. 근데 오.
스파이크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요.
무결점 플레이.
그냥 라이엇이 팀원들 이렇게 잡아준다. 행돌 너는 불멸에 있을 감이 아니다. 너는 Radiant로 올라가라. 너는 여기 있으면 안 된다. 너는 좀 더 높은 곳에서 경쟁해라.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계속 좋은 팀을 좀 잡아주는데요?
그림자가 간다.
이게 님들 내가
B, B, B. 아니다.
저 원래 맞지 않았을까?
공포를 맞이해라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메인 둘? 무조건 슛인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별로 나오네. Nice. 아니 뭐 요정도 하는데 사실 뭐 Radiant가 아니면은 이런 실력이 불멸이야? 어? 세트랑 내가 찢어줘야 된다. 얘네 무조건 궁 이번에 다 쓰고 오겠는데 이거 사이트 그냥 셋 둘 보죠 이렇게? 그냥 안에서? 안에서 보죠? 무조건 이거 사이트 러쉬야 내가 봤을 때.
공포를 맞이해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그냥 내가 가는 사이트는 어? 무조건 막는다는 마인드긴 해 나는 진짜.
저리 비켜!
어디 가노? <laughs> 잔뜩 들어와있네 페이드가. 다행이다. 아, 진짜.
수비팀 승리.
아니 축하해주지 마세요 님들. 아 축하해주지 마세요. 저 자존심 상해요. Radiant 같은 거는 그냥 금방 그냥 뭐 그냥 가는 건데 이거를 뭐 축하를 하세요. 아 축하하지 마세요. 아 축하하지 마세요.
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아 보지도 마. 그냥 필요 없어. 그냥 무조건 가는 건데.
저쪽 사이퍼는
상대 이콘데? 못 참는데 이거.
목표 제압.
나와라. 너 있는 거 안다. 까비. 마무리가 이렇게 추하냐 나는 근데. 한 번씩 나가주면은 잘 당해줘 이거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이거 못 잡아? 메인이겠지 뭐. 아니네? 헤븐인가? 헤븐 헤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이겼는데?
맛있다.
오! 오. 뺐다 가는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위치는 파악됐다. 그림자 소환. 그림자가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쳐야 돼 이건. 아 아깝다.
네, 수비팀 승리.
이상해 그냥. 아니. 응 안 갔어. 응 안 가. 불멸은 절대 아니지. 오늘 4판 했는데 3패 1. 한우가 문제라니까 진짜? 이 판도 한우 때문에 지고, 어? 이 판도 한우 때문에 지고.